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나다 신나요 라라라라라라라. 아! 미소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때 한 칸, 피 한 칸으로 하는 달리기 맵이 정말 인기가 많았어서 이번엔 파쿠르 맵, 아주 재미있는 <laughs> 예, 재미있는 맵으로 가져왔죠? 그죠? 예, Don't take damage 3입니다.
그럼요.
데미지를 받지 말고 깨는 건데 이 아이디는 서버를 여는, 랜 서버를 여는 아이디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사람이 만드셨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 유튜브, 오, 죽였네. 이 사람 유튜브, 그 다음에 여기는 룰이 써있는데 룰대로는 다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시작 버튼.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바로 시작!
네.
네.
나 죽고 시작?
오!
됐다.
아!
여기는, 야, 여기,
아. 아.
야, 이거 뭘까?
어, 여기 뭐 있는데?
너
어디? 야, 일단 바다가 수상하거든? 난 바다를 가겠어. 어떻게 생각해?
여기, 그래? 아,
이거 블록 안 깨져?
이거 블럭 못 깨. 야, 여기 길 있네.
여기 나무는 안 부서져.
오, 야, 찾았어!
오!
와우!
오!
야, 바로 깼어!
아!
야, 그럼 이번에는 물이 얼었네.
이번에 물이 얼었어.
얼음맵? 야, 나 이거 할 수 있어.
아.
야, 길대로 따라가면 될걸? 여기로 가서 이거는 길대로 가면 돼.
오이? 악.
여기서?
아! 야, 나 죽여줄 사람!
아.
떨어져 죽어.
그래. 일로 가서 아마 이쪽으로 가는 걸 것 같은데? 이렇게? 저기 올라가야 돼. 나무 올라가야 돼. 나무.
흐아! 아, 올라왔는데 죽었어.
나무 올라가면 된다, 이거.
오이?
오, 오.
나 올라옴.
아, 나 데미지 입음. 네. 죽여줘.
뭐야?
오, 죽었다. 오.
야, 찾으마 찾았다 말을 해줘야지, 후추야. 깜짝 놀랐잖아.
하.
원래도 불?
하.
이거는, 야, 저기에 이상한, 어디?
여기 뭐 있어? 악.
야, 저기에 나무에 버튼 있는 거 저거 못 가는 거지? 예! 오! 야, 여기, 오, 야, 여기 용암이다, 용암. 여기서 점프! 그렇지. 나 이런 거 잘해, 이제.
나 물 쪽으로 왔어, 물 쪽.
물 쪽에 못 가지 않아?
어두워.
아, 갈 수 있구나. 여기 안 얼었네? 나 일단 여기를 가겠어. 호이! 일로 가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내가 예고편에서 이미 봤거든. 용암을 가는 걸 내가 봤어. 이게 아니야. 야, 우리, 왔어?
오, 나왔다! 버튼 누른다?
오, good!
오, 뭐야?
오, 잘하는데. 야, 여기는, 일단, 야, 조심히 떨어져, 조심히.
아야.
뭐지?
여기에는 나무로 막혀있고, 저기는?
거기 뭐임?
아무것도 없는디?
아무것도 없대.
여기도 아무것도 없네. 야, 그러면은, 야, 이거 나 대충 느낌 맞거든? 이거, 이 바다 있지? 이쪽 가야 돼, 이거. 이거 일로 가서, 이쪽 가보면 돼.
나 죽여줄 사람?
야, 여기 길이야, 여기 길 있네.
어, 거기야?
여기 길 있어, 길.
그러면? 거기 가.
야, 근데 이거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저쪽? 야, 아까 그 용암보다 더 어려워.
아이고.
우와!
야, 아까 그 용암보다 어렵다. 한번 봐봐.
영화보다 어렵다고?
내가 보기에는 뭔가 굉장히 점프가 안 되고 그러는 부분 같거든?
어, 머리 쿵 하는데?
아이고.
갔는데, 야, 갔는데 모르고 계속 달렸어. 그래서 왔어?
어, 나왔다! 아, 근데 두 번째에서 빠졌어.
아, 아깝다, 아깝다. 야, 근데 괜찮아. 잘하는 것 같은데, 우리? 야,
으아,
잘하는데?
이거 우리 이러다 신기록 찍는 거 아니야? 신기록? 오, 왔는데 또 떨어져.
아. 아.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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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오, 왔어. 오, 왔어.
과연?
아,
아.
오, 됐다!
오, 됐어?
오, 후!
오!
좀. 오,
너도 감 잘하네?
뭐야, 이거?
아, 나 못했어.
야, 뭐 이상한 거 나와.
어디, 어디? 잠깐만. 같이 가, 우쭈야! 나도 거기 가고 싶어! TPC 해도 돼?
오, 아! 화살 나와!
화살 나온다고? 야, 그럼 이거 피 반칸으로 깰 수 있는 거야?
몰라.
무조건 맞냐, 화살?
모르겠어. 야, 아.
어, 미소야, 미안.
너가 나 밀었니?
어어.
장난해?
<laughs>
장난해? 깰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말이야.
마음이 급했어, 마음이 급했어. <laughs>
하지만 괜찮아. 우리는 깰 수 있어.
야, 우리 이제 여기 진짜 되게 잘한다, 여기 가는 건.
그니까, 야, 우리 여기 가는 거 이제 완전 고수가 됐는데?
어우씨.
아!
야, 우리 게임 하면서 딱 한 번 게임 모드 쓸 수 있는 기회를 얻자.
어,
어때? 프리 패스. 난 이 맵이 좀 어려워 보이거든?
프리 패스?
어떻게 생각해?
나도 여기.
여러분들, 저희 여기서 찬스 한번 쓰겠습니다. 제가 한번 써보죠.
프리 패스.
여기서, 여기 점프해서 일로 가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오면? 오! 이렇게? 나 한 대 맞았나? 오, 안 맞았고, 여기서 여기로 가서 여기에 있는 버튼, 오! 눌렀다! 오! 뭐야? 오, 나 왔어. Hi?
어, 나 못 갔어.
여긴 또 다른 맵.
뭐야, 여기? 뭐야, 바뀌었어, 맵이.
오, 야, 얼었어, 이번엔. 야, 이번에는, 우리 게임 모드 한 번 했으니까 게임 모드 안 쓰는 걸로.
또 얼었어. 오케이. 아, 아파.
이번엔 다른 곳으로 가봐야지.
피가 이상한 데로. 어, 미소야, 우리 여기 아니야?
어? 어? 뭐지? 이쪽도 길이 아니네?
어,
여기야, 여기.
야, 잠깐, 나 잘못 온 거니?
후신님, 어.
<laughs> 나 지금, 아, 그래? 뭐야. 나 여기 왔네?
그래서,
길을 찾아볼까?
고, hello? 아,
여기쯤에 버튼이 있는 거지?
버튼이
응. 보이니?
저거 아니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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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거 어떻게 가냐?
이거 길이 있나? 난,
거미줄이 여기 왜 있을까?
뭔가 버튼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저거? 아닌가?
어떻게 가?
왜 눌렀어?
어, 뭐야, 누가 눌렀어?
뭐야? 내가 눌렀어!
헐.
<laughs> 내가 눌렀어! 어떻게 눌렀지? 야, 손이 다던데?
어, 여기 길 있다.
여기 길 뚫렸다. 여기는, 일로 가고,
아,
뭐야, 나 떨어졌어. 죽여줘!
안녕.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오, 야, 완전 잘해.
힐.
아, 야, 이것도 좀 괜찮다. 야, 이거 쉬워. 이거 쉬워. 자, 근데 이거, 어떻게 안 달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가는 길 안 입으면.
없어.
아, 아파라. 두 대 맞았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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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
이거 길 만들어 놓은 게 뭔가 많아?
됐다.
오!
어떻게 갔어?
그냥 점프 먼저 하고, 눌렀다.
오, 깼네?
됐다.
오, 대박!
Good.
오, 후추한테 TP.
어?
깬 거 아니야, 후추야?
죽어야지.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나 왔다. 여긴 뭐지?
뭐야, 난 왜 안 되냐?
TP해, 우리한테. 너 거기 게임 모드 쓰고 깨. 그러면 TP 될 거야. 여기는, 야, 나 여기 뭔지 알 것 같아. 일단. 아, 안 돼! 나 죽어! 야, 나 버튼 봄 방금 떨어지면서. 나 떨어지면서 방금 버튼 봤어.
버튼?
일로 가고. 아! 야! 길 알았어.
어, 뭐야? 어?
일로 떨어지면 돼.
어?
<laughs> 헤헤. 헤헤.
어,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런 거 찾아봐야지. 이런 거 다 찾아봐야지.
이게 한 칸씩밖에 안 다네, 높은 데서 떨어져도. 그러면 여기서 저기 가야 되지 않을까?
헤이! 야, 찾았다! 안녕!
어, 어, 나도 왔지롱. 어, 나만 온 건가?
나도 왔지롱. 나 왔지롱.
나는 안 가지지롱.
나만 왔지롱.
이제 한번 뭐야, 나 죽었네? 후추는 왜 운이 없나? 나나. 일로 떨어져 봐야지.
어, 아.
뭐야, 여기?
뭐야, 야, 뭐야, 후추야.
뭐야, 나 왜 8단계야?
야, 어떻게 깼어?
뭐야?
몰라, 앞에 버튼 있길래 눌렀어.
게이득. 공짜로 깨기.
아야.
아, 아파.
내가 아까 떨어지면서 여기 버튼 있잖아, 여기. 띠! 누르려 했는데 안 눌러졌다.
어, 뭐야, 아니야. 아, 그렇게 죽으면서 깨야 되는 거야, 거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근데 이렇게 안 깨도 돼. 이렇게. 야, 이거 한 방에 죽는데?
오, 왔다! 야, 안녕!
왔다. 안녕.
야, 왜 누가 나 밀었어? 미친 건 아니야?
내가 깨야지.
후추지? 야! 아, 뭐야! 장난해? 아, 뭐야. 내가 깨고 싶었는데, 뭐야.
마지막에 우승자는 후추였다.
근데, 아, 마지막, 아, 뭐야, 마지막이었어? 아, 이런. 야, 근데 후추 48번 죽었다. 야, 근데 이거 만든 사람이 62번 죽었거든?
되게 많이 죽었네.
야, 근데 우리는 후추 48번, 미소 39번, 루테 36번 죽었어. 야, 완전 쉽게 깬 거 아니냐? 크, 쩐다.
쉽네.
야, 우리 잘하네. 쉽네.
네.
완전 쉬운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쉽게 깨는지 댓글로 몇 번 죽었는지 남겨주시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피 한 칸으로 하는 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냥.
바이.